정보화 시대인 만큼 광고 마케팅은 대부분의 업체에서 무조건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광고 수단은 정말 어마무시하게 많지만 실질적으로 광고 수단 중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우리가 제일 많이 이용하고 접하는 핸드폰 모바일을 통한 광고가 제일 많을 것입니다. 아마 주위에 핸드폰 사용 안 하는 사람 찾기 힘드실 건데요. 어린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모두 다 핸드폰을 사용하고 계실 겁니다. 그렇다 보니 내 핸드폰 번호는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지만 언제부턴가 핸드폰으로 광고 문자도 많이 받으실 거고 핸드폰을 이용해서 정보를 검색하는 동안에도 많은 광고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많은 광고를 보시면서 해당 업체의 단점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없으실 텐데요. 아무래도 임팩트가 있는 내용이어야 소비자들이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고 궁금해하기 때문에 모두 장점을 부각시키는 것입니다. 광고는 매출로 직결되는 하나의 수단이니까요. 모든 광고들이 다 해당되는 것은 아니지만 몇몇 업체들이 입증되지 않은 과대광고와 허위광고로 소비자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. 소비자들은 속았다는 마음에 제일 먼저 환불을 요구합니다. 하지만 업체들은 오히려 안 된다며 환불을 해주지 않으려 하죠. 이럴 때도 답답한 마음에 핸드폰을 통해서 환불 방법을 찾아보곤 하지만 우리가 쉽게 환불 방법을 찾아보는 만큼 업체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. 환불대행에서는 환불대행만의 환불 솔루션이 구축되어 있어서 소비자보호법에 맞춘 최대한의 금액을 최단 시간에 받으실 수 있도록 진행합니다. 더 이상 허위 광고와 과대 광고로 인해 피해보지 마시고 환불대행으로 문의주세요.